실제로 이제 공무원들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근데 이제 꽉 짜여진 뭐 그런 스케줄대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본격적인 얘기로 들어가서 그러면 서울시부터 이번에도 먼저 가죠.
네. 아침에는 한 6시 20분쯤 일어나서 출근하면은 한 7시 40분, 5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원래 그 시간에 출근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좀 열심히 하는 거네?
아, 원래 그 네, 좀 빨리 가는 편이에요. 네.
오, 열심히 하네.
몇 시까지 해야 되는데 원래?
9시까지 출근이에요.
아, 근데 한 시간을 빨리 출근하신다고요?
네, 아, 이게 저희는 근무지를 옮겨 다니다 보니까 집에서 가까운 데가 배치가 될 수도 있고 먼 데 배치가 될 수도 있는데 먼 데 배치가 되면은 좀 늦게 일어나다가 빨리 일어나면 좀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평소부터 그냥 그 루틴에 맞게 가려고 좀 평소에도 일찍 일어나고 있어요.
어, 한 시간이나 빨리 가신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뭐 내가 볼 때는 할 일이 없나 보다.
오.
<laughs> 그다음 9시 업무 시작하시고.
네, 업무 시작하고 점심시간은 12시 반부터 1시 반까지. 네, 주민센터라서 교대로 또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또 앞에는 11시 반부터 12시 반, 저는 뒤에 가니까 12시 반부터 1시 반.
뒤에 있죠. 앞쪽 뒤에 있죠.
네. 그리고 퇴근하면은 이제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데, 그러니까 6시에는 끝나는데 바로 그때는 못 가고 한 7시 정도에 가는 것 같아요.
몇 시에 끝나는데?
아,
아, 정리 좀 하고.
네네, 7시에서 한 7시 반 사이? 갈 때 이제 지하철에서 어학 강의를 듣는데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강의로 이제 어학 강의 듣고,
아, 여기서 말하는 회사는 서울시?
네.
다들 회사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표현하더라고 다.
그거 듣고 이제 집에서 이제 좀 유튜브 보다가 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할 일이 없는 게 맞아.
<laughs>
<laughs> 할 일이 없어. <laughs> 그러면 근데 가끔 야근할 때 없어요?
야근할 때 있어요, 가끔.
오히려 야근을 좀 있지.
네.
그럼 보통 한 어느 정도예요?
야근하면은 한 10시? 10시쯤 가는 것 같아요. 9시에서 10시 사이? 네.
9시에서 10시. 그러면 이제 6시에 끝나면 일단 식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식사.
네, 네. 식사는 한 40, 네네.
나가서 잠깐 하고.
잠깐 앞에 나가서 하고, 그리고 들어와가지고 또 일하고.
근데 그러면 전체적으로 뭐 야근도 좀 같이 하는 편인가? 아니면은 이게 특정한 파트를 하는 사람들만 주로 그 파트에 걸리면 좀 야근을 많이 하고 일하시는 분들은 빨빨 퇴근하고 뭐 그렇게 되나?
일이 있는 사람은 남편이 뭐 내가 남으니까 너도 남자 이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치.
우리가 행사를 준비한다 이러면 그 행사 준비하는 사람들만 남아서 일하고 같이 퇴근하고
초과근무 수당은 하루에 몇 시간까지 붙을 수 있어요?
뭐 4시간까지 인정돼요.
아, 4시간? 아, 그럼 밤 10시쯤까지인 건가?
네, 그래서 네, 10시, 네,
아, 아, 아.
그래서 한 달 전체 그 시간도 있잖아, 총 시간.
네, 52시간까지 되고, 네,
그거는 똑같네.
아, 그럼 맥시멈 꽉 채운 야근은 5일 하고, 그죠? 예, 아.
네, 네. 주말에 행사가 있을 때도 있는데 주말에 4시간 이상 하더라도 4시간까지밖에 안 돼요. 내가 5시간 일했다 이래도 4시간까지만 인정이 돼요.
너무 부지런하셔가지고 저는 <laughs>
<laughs> 아, 그래, 우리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 <laughs>
처음에 이제 시청 발령 받았을 때 처음에는 저도 되게 부지런했어요. 막 7시 한 20분쯤 도착을 할 수 있게끔 긴장하니까 처음에는 예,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적응이 되다 보니까 한 7시 40분쯤 일어나요.
아, 이거 40분에 도착하시려면?
일어나서
아, 예, 도착을 하고요.
<laughs>
아, 일어나. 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네, 7시 40분쯤 이제 일어나가지고
<laughs> 아, 봐, 좀 배워.
네, 저는 아침에 이제 <laughs> 그리고 이제 차로 이제 저는 출근을 하니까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려요.
<laughs> 월급도 더 많이 받잖아. <laughs>
그럼 저는 한 8시 한 40분, 45분쯤 도착할 수 있게끔 네, 그렇게 가고 이제 전 도착하면 아침을 먹습니다.
아, 45분에 도착했는데, 아, 그 시간에?
네, 전 아침 먹어요. <laughs> 아니, 제가 요새 사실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그 전날에 만들어 나가지고 도시락을.
뭐를 사서? 네.
그래서 아침에
아, 본인이 싸서,
아, 도시락을 만들어 놓는다고요?
그럼요. 예, 그래서 사과라든지 그런 거 이제 싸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아침을 좀 먹고 그렇죠.
자기 자리에 앉아서,
제가 지금 담당하고 있는 게 이제 사실 단순 민원 업무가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니까 뭐 신고가 들어오면 그걸 수리하는 역할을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시간에는 이제 그런 걸 수리를 하면 이제 시간이 금방금방 가요. 점심시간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교대로 먹고 있어가지고 11시 반에서 12시 반까지 이제 식사하시는 분들 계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을 먹고
공무원들 점심은 어떻게 해요? 밖에 나가서 먹고 오나?
일단은 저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를 했을 때에는 식당 요런 게 맞춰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주변에 있는 식당들 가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제가 근무하던 구역이 비싼 동네였어요.
행정복지센터.
어.
예.
월급 다 썼겠네.
예, 그렇죠.
네.
밥값이 진짜 비싸면은 제일 비싼 게 19,900원.
어.
제일 비싼 게. 제일 싸도 이제 떡볶이 정도? 제일 싸니까 다 같이 먹는 즉석 떡볶이 정도가 한 5,000원 정도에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시청에서 근무를 하니까 이제 시청에는 구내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한 끼 이제 3,500원이었는데 이제 올해부터 올라서 이제 4,000원이 됐죠. 근데 되게 영양사 선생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와, 시청 밥 맛있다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이 정도로 잘 해주는구나. 4,000원의 행복이다. 이렇게 하면서 먹었는데 뭐 지금은 이제 운동하니까 도시락 싸다니죠.
<laughs> 아, 서울시는? 근데 계속 얘기 들을수록 경기도가 좋은 것 같아. <laughs> 서울시는?
아, 또 서울의 장점을 또 얘기해드려야겠네요. <laughs> 아, 저 주민센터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
그냥 주변에 있는 식당에서 먹고, 근데 저희 동네는 좀 물가가 싼 편이에요. 그래서 5천 원 내로 다 해결이 돼요. 5천 원 내로 다 지금은.
오.
5천 원으로 해결되나, 요즘?
네, 거의 5천 원, 비싸면 6천 원?
어. 어.
네, 그 정도로 한 끼 해결할 수 있고, 노량진이랑 거의 물가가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있는 동네 비싼 동네인데? 내가 지금 어디 말은 안 해서 그렇지.
그러니까요.
주민센터에선 그렇게 먹고 있고, 구청에 있을 때는 이제 구내식당 저희도 있었는데 종이식권이 있어요.
아, 종이식권. 거기는 아까 종이식권이야?
저희는 어플입니다.
아, 뭐야?
<laughs> 저희는 핸드폰으로 어플 이제 <laughs> 네, 어플을 하나 써가지고 이제 바코드를 찍으면 금액이 결제가 돼요.
아.
그래서 나름 최첨단
저희는 식권 10장씩 팔아가지고 그거 잃어버리면은 이제 또 사야 되고 막 그러거든요.
어머.
네.
아, 그러니까 10장씩을 미리 구매를 해서, 그럼 한 장당 얼만데?
네, 미리 구매를 해가지고 그걸로 3,300원 해서 10장 하면
어우.
3,300원.
33,000원이에요.
복지가 좋은데요, 성남.
그럼 밖에 안 나가게 되겠는데? 돈 아끼려면?
그래서 구청에 있을 때는 밖에를 안 나갔어요. 거기가 싸니까.
어.
그리고 식당도 다른 지역에서 일하다 오신 분들이 얘기하기를 되게 맛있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식사도 잘 나오고?
네, 식당도 잘 나오고.
구내식당 이거 식판에 먹는 건가요?
아, 네, 그 식판, 그 플라스틱 식판 있어요.
어우, 나 그런 거 좋아.
네.
식판 좋아.
그래서 내가 푸는 건가요? 아니면 퍼주는 건가요? 아, 왜냐면 이게 맛있는 거 내가 많이 먹고 싶은데.
이 디테일함.
예, 예.
어, 맞아, 맞아.
이제 메인 반찬은 이제 배식이고, 네, 이제 뭐
아, 그치. 야, 군대랑 똑같네. 예, 예.
진짜요?
김치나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자율 배식. 네.
저희는 다 자유배식인데.
어,
네.
어? <laughs> 그럼 이제 맛있는 건 동나잖아요, 막. 예, 예.
그쵸. 그러니까 빨리 가야지.
아, 맞아.
아.
빨리. 남은 이제 민원 업무를 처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더 무거운 이제 전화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업무를 한다거나 하면 이제 시간이 금방 6시가 돼요.
음.
저는 6시 딱 되면은 퇴근송이 나오거든요.
음.
종이 갑자기 치고 옛날에 막 학교처럼 예, 6시 딱 땡 치자마자 막 음악도 나오고 저희 예, 집에 가라고 빨리
아, 6시에? 어. 집에 가라고?
한 불러, 불러.
가라고.
어, 좋네.
<laughs>
아, 서울시도 나와?
아, 저희도 나와요. 6시 되면, 네.
아, 나와? 어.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이제 6시 땡 치자마자 가보겠습니다. 이러면서 저는 바로 뛰쳐나가요.
어.
예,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업무 자체가 단순 이제 민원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이주임님처럼 회계나 이제 직원들 복무 이런 거나 하면은 사실 할 일이 되게 많고 야근하실 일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9시부터 6시까지 민원인들 응대 업무가 거의 주다 보니까 이제 굳이 남아있을 필요가 없다.
아, 그렇지. 민원인 많이 나니까.
<laughs> 예.
어.
뭐 통화를 못 하는 상황일수록 좋은 거지.
오히려 좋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그리고 되게 중요한 얘기했지만 6시 땡 하면 진짜 집에 가야 돼.
네, 맞아요.
그리고 나는 이게 일반 회사들도 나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음,
한국이 고도 성장하는 과정에서 한국 사람들이 그 병 있잖아.
음,
늦게까지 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열심히 일해야 되고, 잠 많이 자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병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그리고 그건 그냥 하나의 만들어진 신화라고 생각해.
음.
아니, 물론 그렇게 해서 뭐 한국이 고도 성장하고 뭐 그렇게 했다 뭐 이렇게 말들도 하지만 사실은 그건 정상적이지 않잖아요. 그리고 나는 지속 가능하지도 않다고 생각해. 그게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
맞아요.
근데 공무원 좀 덜하지.
근데 이제 그런 분위기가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 뭐, 아.
그리고 진짜 사라져야 돼.
맞아요, 맞아요.
아, 왜냐면 자기 시간에 일하고 집에 빨리빨리 가면 되지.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공무원들은 덜하겠지만 일반 기업들 보면 서로 눈치 보면서 못 가고 막 그런 것들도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단 뭐 특별히 뭐 일하는 것도 아니고.
네.
그리고 끝나기 전까지 하고 가면 되잖아.
멜로디가 바뀌나요? 시청 있을 때랑 <laughs> 주민센터.
아, 주민센터는 이제 노래가 따로 나오진 않아요, 저희는.
네.
그냥,
그 한번 살짝. <laughs> 아니에요, 장난친 거예요. <laughs> 네, 네. 다를 것 같아요. 이제 서울시랑.
저희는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구청이랑 주민센터랑 방송이 나와요.
어, 어, 진짜요?
그래서 라디오 방송처럼 이 DJ가 좀 앞에 멘트하고 그다음에 네.
아, DJ가 있어요?
그래서 DJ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직원인지는 모르겠는데 네, 라이브로 이제 진행을 해요.
아, 라이브로 하시는 거예요? 오, 이건 진짜 전혀 몰랐다.
네. 그래서 사연 한 개
대박이다.
어.
얘기해주고 노래 이렇게 틀어주고 네, 그래서 퇴근할 때도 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다음 노래 나오고 네.
사연도 나와요? 와. 어,
내가 이제 궁금한 게 아까 뭐 조금 늦게도 퇴근하기도 하고 뭐 그런다고 했는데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있을 거 아니야, 사업자들이. 그럼 사업자들이 더 늦게까지 있다가 가?
어, 팀장님 그렇죠. 그러시긴 해요.
그래? 또 다른 분들도 아니 한 분은 좀 예외적으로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과장님은 조금 빨리 가시는 편이고요. 팀장님은 좀,
조금 계신 편이고 또
제가 있었던 데는 다들 빨리 가시려고 하세요. 이제 뭐 과장님이나 동장님이 빨리
어,
빨리 가야 돼.
가야지 직원들도 퇴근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긴 한데
빨리 가야 돼. 맞아.
음.
맞아.
그래도 가시기 전까지는 안 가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일반 회사들에서 그런 거 많잖아요. 뭐 과장이나 부장 이런 사람들이 죽치고 앉아가지고 맨날 먼저 들어가. 그럼 뭐 들어가지나.
네, 맞아요.
<laughs> 그렇잖아. 눈치 보이고. 자, 이렇게 해서 서울시 공무원 굉장히 열심히 일찍 나가시는 <laughs> 네, 그리고 삶을 충분히 즐기는 우리 또 경기도 공무원의 하루 일과에 대해서 저희 한번 들어봤습니다.